카르다노 창업자 찰스 호스킨슨이 이더리움의 장기 존속 가능성에 대한 강한 의문을 제기하며 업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24일 유투데이에 따르면 호스킨슨은 최근 AMA 세션에서 이더리움은 향후 10년 이상 생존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사용자들이 결국 다른 플랫폼으로 이탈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호스킨슨은 이더리움을 블랙베리에 비유하며 기술 진보에 뒤처진 실패 사례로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더리움이 근본적인 기술적 오류를 갖고 있으며 잘못된 회계 모델, 비효율적인 가상머신, 부적절한 지분 증명 합의 구조를 지적했습니다. 특히 현행 POS 구조는 이더리움의 미래 확장성과 안전성을 담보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더리움의 확장 솔루션인 레이어 2를 기생적이라고 표현하며 메인 체인으로부터 가치를 빨아들이는 구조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솔라나 공동 창업자 야코벤코의 L2 비판과 유사한 맥락으로 이더리움 생태계가 내부 경쟁에 의해 분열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호스킨슨의 주장은 이더리움의 부진한 성과와 맞물려 더욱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2023년 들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대비 46% 하락했으며 미국 내 이더리움 하락 베팅 ETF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이더리움에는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on-chain 거버넌스 시스템이 부재하다고 지적하며 복잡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할 구조적 역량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호스킨슨은 이 한계들이 결국 이더리움을 시대의 흐름 속에서 밀어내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의 비판은 이더리움의 기술적 문제와 향후 생존 가능성에 대한 깊은 논의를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더리움은 이러한 도전을 극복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